오늘은 금요일이에요. 금요일에 시, 어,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할 내용은 자동차와 반도체로 보는 수요와 공급에 대해서 할 거야. 우리 지난번에 반도체에 대해 반도체가 지금 부족하다라는 내용을 한번 신문을 읽은 적이 있었었지.
네.
어, 반도체라는 게 뭐였었지?
어, 자동차는 핸드폰 안에 들어가는 거.
응. 그래, 아주 조그만 칩 같은 건데 자동차나 핸드폰, 컴퓨터 뭐 여러 가지 다 들어가.
기계.
맞아. 기계 거의 모든 기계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면 되지. 근데 이 반도체가 그때 왜 부족하다고 했었지? 기억나는 사람?
어, 코로나 때문에 차를 많이 안 살 줄 알고 반도체를 적게 만들어놨는데 갑자기 백신이 너무 빨리 개발돼서 차를 더 사게, 더 많이 사게 돼서 반도체가 부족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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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맞아. 소리가 너무 정확하게 잘 기억하고 있었네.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자동차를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야. 정말 많이 하는 나라지. 어? 이 전 세계에서 칠 등이야. 그런데 자동차가 잘 팔리면
그럼 일 등은 뭐야?
우리나라가 일 등? 아니, 어, 일 등인 나라?
아니, 일 등은 뭐야?
글쎄 일 등인 나라는 어딜까? 그건 엄마도 잘 모르겠네.
그럼 이 등은요?
그 잘 모르겠다. 그 다음에 한번 찾아보자.
어, 일 등인 나라는 도시 나라.
음, 모르겠어. 다음에 한번 찾아보자. 근데 자동차가 잘 팔리면 우리 모두 좋지. 우리나라가 돈을 더 많이 벌게 되는 거고, 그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, 직업에 있는 사람들은 더 돈을 많이 벌게 되니까 좋은 거야. 그런데 요즘 자동차 생산이 이 반도체 때문에 힘들어졌대. 생산을 하고 싶어도 못 만들게 된 거야. 그러면 우리가 신문을 읽는 이유는 어떠한 반도체가 부족하대. 그러면 아, 그냥 부족하구나. 이걸로 끝나려고 신문을 읽는 게 아니야. 오늘 할 내용이 그런 건데 반도체가 하나 부족하면서부터 어떠한 현상들이 막 일어나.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하나의 어, 그런 현, 이 반도체의 부족으로 인해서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나는지를 짐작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신문을 보는 거거든. 오늘 어떠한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봐보자. 이 세계 곳곳에서 지금 자동차 생산이 멈추고 있어. 반도체가 부족해서. 원인은 바로 반도체의 부족이래. 아까 소율이가 얘기했듯이 그런 이유 때문인 거야. 그러면 세계적으로 반도체의 수요가 급증했대. 수요라는 게 뭘까?
급증은 또 뭐지?
갑자기 늘어났다고. 수요와 공급 하는데 공급은
공급원 가지고 오는 거 수요는 내다.
공급은 만들어서 만드는 거.
수요는 파는 거, 사는 거.
수요는 사는 거. 어, 아까 소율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파는 거는 수출, 해외에다 파는 건 수출, 그 다음 해외에서 가지고 오는 건 수입. 공급은 만드는 거, 수요는 사려고 하는 거. 그거야. 그러면 반도체가 세계적으로 반도체의 수요가 급증했대. 왜 급증했을까? 소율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응, 응,
갑자기 백신이 너무 빨리 돼서 사람들이 왜 자동차를 많이 사게 돼서.
맞아. 그게 첫 번째 이유. 두 번째 이유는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에이아이 기술이 확 발전된 거야. 인공지능들이. 막, 어, 이런 편의점에도 무인 시스템이 급증되고, 그치?
이제 아이스크림 가게에는 할인점이라고 씨씨티비 달려 있어서 그냥 거기 어, 혼자 물건 훔쳐가면 올리기밖에 안 해서 거기 주인 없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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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맞아. 그런 시스템들, 로봇 시스템들이 많이 발전됐지? 그럴 때 많이 들어가는 게 또 반도체야. 그러니까 들어갈 곳이 많은 거야, 반도체가. 만드는 건 적게 만들었는데. 그래서 부족한 거야. 그러면 또 공급은 오히려 감소했대. 만들어지는 공급은. 이 아까 말했듯이 자동차의 수요가 갑자기 늘어났고 에이아이 같은 최신 기술이 갑자기 많이 만들어졌고. 음. 그러면 어 그러면 부족하니까 지금 바로 여기 땅 만들면 반도체 더 만들자 해서 막 만들면 되지 않을까?
반도체 재료가 없어.
그래, 맞아. 반도체가 그냥 여기 땅 오늘부터 만들어야지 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.
재료로 만들어야지 잘 되는 거예요.
음, 그,
그냥 대충 만들면 안 되고 재료로 또박또박 만들어.
음, 그래. 그래서 바로 내가 오늘부터 많이 만들어야지 이런다고 바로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는 이 이상기변, 기후 이상 있지? 이런 걸로 가뭄, 눈보라, 지진 뭐 이런 것들이 막 겹치면서 공장이 잘 돌아가지를 못했대. 또 하나는 저번에 우리 얘기했지만 미국의 반도체를 만드는 큰 공장 두 곳이 불이 났어. 그래서 또 반도체를 제대로 만들지를 못했어. 그러면 이렇게 수요, 사고자 하는 사람, 사려고 하는 사람, 공급, 음, 만드는 사람, 이렇게가 지금 안 맞는 거야.
만들려고 하는 사람,
공급은 줄어들었고,
사는 사람은 많아졌고.
그래. 그래서 지금 이 반도체가 가, 가격이 엄청 뛴 거지. 자, 그러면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, 자동차 회사들이 그래서 올, 올해 일월에서 사월까지 한 백삼십만 대 정도 생산량이 줄었대. 엄청나게 자동차를, 어, 그래, 자동차를 많이 못 만든 거지.
엄청나게 많이 줬대.
그러면 이렇게 자동차가 줄었어. 자동차 만드는 게. 그럼 이제 어떠한 현상이 벌어질까를 봐야 돼. 어떠한 현상이 벌어질까?
음, 먼 곳에 못 가.
먼 곳에 못 가는 건도 있고 또
음, 가, 가고 싶은 곳을 무조건 걸어가야 돼서
음. <laughs> 차가 없으면?
음, 빨리 급한 일을 빨리 못 가.
응. 아, <laughs> 차가 없어서? 어, 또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, 아니 반도체로 뭔가의 물건을 만드는 자동차 회사 너가 직원이라고 생각해봐.
우리 회사에서 자동차를 제대로 못 만들어. 그러면 돈을 많이 못 벌어.
못 벌어.
그러면 너한테 월급이 제대로 안 나와.
못 가.
상, 상여금도 보너스도 안 나와. 그러면 자동차를 만드는 게 자동차 회사에서만 만드는 게 아니야. 자동차에 여러 가지 부품들이 들어가지.
엔진.
엔진도 들어가고 나사도 들어가고 창문 유리도 들어가고 어, 뭐 그리고 또 그런 쿠션 같은 거 만들려면 그런 재료들도 들어가고 다 납품 업체들도 어떻게 될까?
들어가.
없다.
어, 납품 업체들도 어려움을 겪겠지. 망하는 회사도 있을 거고 어려움을 겪겠지. 그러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어때? 급여를 못 받고 돈을 못 벌겠지.
망해.
그래. 그러면 이 사람들이 돈이 없어지면 뭐, 음, 음, 그래.
그 회사도 망하고 사람들도 돈을 못 받아.
그렇게 되면 이 사람들이 나가서 마트에서 음식도 사야 되고 외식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못 하겠지.
그걸 못해.
모두 못해.
그러면 어, 그러면 이 사회가 전반적으로 어떻게 될까?
잘 안 돼.
힘들죠.
맞아. 힘들어져. 잘 안 돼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신문을 보고자 하는 건 단지 반도체의 공급량이 줄었대. 그렇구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로 인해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의 면을 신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 너네가 짐작해서 알 수 있는 그 힘을 키우기 위해서 계속 신문을 보는 거야. 어, 나 소율이부터 오늘 이렇게 신문을 보니까 어떤 거를 좀 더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?
음.
한 가지의 현상만을 보면 안 되고,
모든 현상을 보고
모두. 모두
음, 그래.
생각해야 돼.
그 하나의, 음, 음,
뭐가 부족하면 하나가 모든 걸 여러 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가 부족하면 다른 것도 부족하다는 걸 알고 행동해야 돼.
그래, 맞아. 또 다율이는?
음.
나율이는 어때? <laughs> 모르겠어. 어렵지? 맞아. 그러니까 하나가 나쁜 게 있어도 거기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고, 음,
아니, 자동차가 중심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물품 만드는 회사가 다 같이 돈을 못 벌게 되는 거야.
음, 맞아. 그래. 하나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의 현상을 함께 생각해보는 힘을 키우고자 하는 거야. 자, 오늘 수고해줬으니까 모두 박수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